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게 된 차는요, 제 채널에서는 처음 실차 리뷰로 등장하는 벤츠 모델인 것 같습니다. 순수 전기차 모델인 EQA 250 모델입니다. 국내에 판매하고 있는 그 세 가지의 패키지 중에서 제일 기본 패키지 모델을 좀 타보겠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면요, 일단 한 개의 전기 모터로 앞바퀴를 구동을 합니다. 그 모터의 출력은 140kW고요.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190마력입니다. 그리고 토크는 375Nm라고 돼 있는데 킬로그램으로 환산을 하면은 대략 38.2kgm에 해당이 됩니다. 이 차가 국내에서 발표된, 그러니까 국내에서 측정하고 발표가 된 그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300km를 조금 넘는데요. 제가 그 숫자가 맞는지 아니면은 많이 나오거나 적게 나온다면은 그 폭이 얼마나 되는지를 좀 궁금해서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공영 충전소에서 최대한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충전소에서 떠나올 때는 100%였는데요, 99%로 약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요 1215km에서 시작을 할게요. 그렇게 해서 1215km에서 도대체 지금 다음 충전 때까지 얼마나 좀 1회 충전으로 주행 가능한지를 한번 보겠고요. 일단 제가 해보려고 하는 것은 전체 주행거리에서 절반 정도는 좀 흐름이 비교적 원활한 국도에서 좀 이렇게 해보고요. 나머지의 절반은 이제 막혔다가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그런 도심 구간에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또 고속도로는 이용하지를 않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 실생활에, 실주행에 가까운 그 어떤 주행 환경, 네, 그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하게 될, 그러니까 운행을 하게 될, 네, 그런 주행 환경에 좀 가장 근접하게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그 주행 모드 설정하는 버튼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에코 모드로 가보겠고요. 에코 모드, 컴포트, 스포츠, 그 다음에 individual 그렇게 있습니다. 지금 에코 모드로 일단 주행을 할 때는요, 굉장히 차가 얌전하게 가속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속도계 옆에 좀 표시 방법이 좀 재밌는데요. 전기차들은 당연하게 그 타코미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엔진 회전계처럼 모터 회전계라는 그 개념이 없죠. 그 대신에 이 차의 현 출력의 몇 프로를 사용하고 있는지 그 퍼센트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밟으면은 이렇게 점점 퍼센트가 올라가고요. 이제 발을 떼면 이제 차지 쪽으로 퍼센트가 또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전기차기 때문에 변속기가 없는데요. 그 대신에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shift pedal이 있어요. 그래서 이 회생제동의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로 이제 가장 당기면요, 여기 D range 옆에 플러스 표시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회생제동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을 때만 회생제동이 일어나고요. 엑셀을 놓더라도 회생제동이 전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많은 거리를 타력 주행이 가능하고요. 마이너스 쪽으로 당기면 일단 D라는 표시 옆에 아무것도 없으면 회생제동의 가장 얌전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 더 당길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D 옆에 마이너스가 표시가 두 개가 연달아 나오면 그거는 이제 가장 회생제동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만 가다가 엑셀을 놓으면 그래도 이게 아주 이렇게 과격하게 앞이 숙여질 만큼 하지는 않네요. 가장 높은 단계로 하더라도. 아니군요. <laughs> 네. 조금 더 높은 속도에서 엑셀을 빨리 떼보니까 굉장히 강한 힘으로 회생제동이 걸리면서 차를 멈춰 세웁니다. 지금처럼 그 회생제동의 첫 단계, 그러니까 D 옆에 아무 표시가 없는 단계 정도로 하면요, 가속 페달에 의한 가다서다 하는 그런 감각을 우리가 일반적인 자동 변속기차처럼 그거에 그 가속 페달 뗐을 때 엔진 브레이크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제일 기본 패키지에서 일단 외관상 그 위에 패키지인 AMG 패키지랑 이렇게 구분이 되는 제일 큰 특징은 요 글라스 루프가 없다는 점이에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그래서 이 막혀있는 지붕으로 돼 있으면은 일단은 요 EQA 250 중에 가장 그러니까 베이직 패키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차했을 때는요, 모든 전기차가 동일하긴 하지만 차 안에서 이 공조장치가 불어내는 바람소리 이외에는, 또 옆에 차나 어떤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그런 소리 이외에는 아무런 차 자체가 내는 소음이 없어서 차에 운전하시는 분이나 같이 타신 분들에게 정신건강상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던 이런 모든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은요, 이 차랑 어떤 형제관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2세대 GLA 모델하고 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익숙하게 타오던 여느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그렇게 이 차를 조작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나의 프레임이지만 그 안에서 두 개의 스크린으로 이렇게 해 놓았는데요. 요거는 일단은 색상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단조롭지가 않고 화려한 편입니다. 근데 적어도 이제 분명한 것은 운전할 때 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렇게 어지럽지 않고 필요한 정보가 눈에 잘 들어온다 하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 차는 아무 소리를 안 내는데 앞에 가는 스쿠터에서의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죠. 여기가 연비라고 표시를 해놨는데요. 근데 요거는 나중에, 그러니까 이 차의 어떤 영어 표시나 독일어 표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연비는 아니잖아요. 엄연히는. 그러니까 어쨌든 연료를 연소해서 움직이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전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전비라고 하는 게 요 공간상 맞겠네요. 그렇게 좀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차의 배터리 용량을 잠깐 좀 말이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면, 제원을 보면은 두 가지 숫자를 표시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 배터리의 총 용량은 79.8 킬로와트 아워였고요. 그리고 이 차의 운전자가 실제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 가용 구간은 66.5 킬로와트 아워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와이퍼를 한번 켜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벤츠를 타서 그런지 selector 레버를 와이퍼 스위치로 알고, 네, 그렇게 한번 누르는, 네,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왼쪽 버튼이 와이퍼죠. 이 메르세데스 벤츠는. 네. 지금 와이퍼를 켤 때 가운데 긴 와이퍼가 가운데쯤에서 올 때 이렇게 arm이 좀 길어진 것처럼 왔다가 다시 이렇게 짧아지는 형태로 좀 많이 그렇게 하고 있죠. 벤츠가 오랫동안 그런 점은 좀 동일합니다. 이 차의 승차감 특성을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출렁출렁하지는 않아요. 결코 좀 단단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대신에 단단한 편이긴 하지만 노면을 치고 그걸 처리해내는 시간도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그리고 어떤 자잘한 변화에 대해서는 청각적으로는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공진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좀 청각적으로는 그런 자잘한 오돌토돌한 노면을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는 주지만 그게 차체 전체의 그 움직임을 그렇게 전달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MBUX 제가 이렇게 전시장에 있는 것은 만져봤지만 주행을 하면서는 처음 만져보는데요. 네, 일단은 요 가운데에 이렇게 패드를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화면 터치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내가 편한 대로 할 수가 있죠. 여기 좀 웰빙이라는 거가 좀 눈에 띄어 가지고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웰빙. 시트 kinetic이라는 네, 메뉴가 있어요. 네, 요거를 한번 운전석, 조석 따로따로 할 수 있는데 운전석을 플레이를 눌러 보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이게 보니까요, 분명히 그 시트 안에 공기주머니는 들어있지 않아요. 네, 그런 거는 아닌데 보니까 약간의 시차를 두고요, 등받이랑 이 시트 바닥 쿠션이라고 하죠. 바닥 쿠션이 조금씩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등받이도 앞으로 약간 숙였다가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좀 변화를 줍니다. 그 텀이 좀 길어요. 그렇게 해서 운전 자세가 좀 이렇게 하나의 고정된 자세가 아닌 조금씩 이렇게 바꿔가면서 몸이 필요하지 않게 느껴지게 하려는 그런 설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복잡하게 시트를 내부를 만들지, 지금도 이제 바닥 쿠션이 약간 올라왔어요. 앞부분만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썩이진 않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파워 시트를 가지고 약간씩의 소프트웨어를 적용을 해서 구현해낸, 그런 좀 몸풀기 기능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도 등받이도 약간 앞으로, 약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번 뒤로 돌았다가 오면 살짝 움직여 있는 것 같이 그렇게 좀 했습니다. Ambient light가 있어요. 여기는 보면은 색상이 여기 일단 정해진 색깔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글레이서 블루까지 8이고 9, 10가지가 있네요. 기본적으로는 10가지가 있습니다. 멀티컬러 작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멀티컬러 작동. 제가 아직 좀 밴딘이래 가지고 <laughs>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거는 그렇게 있고, 그렇게 세부적으로는 굉장히 색깔 종류가 많네요. 제가 요거를 미세하게 몇 가지인지 제 눈에 좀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만, 좌우지간 굉장히 많은 종류의 숫자로 색깔 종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시트 kinetic이 참 재밌네요. 아이디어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터치했을 때요, 손끝에서 어떤 딱딱하는 그런 햅틱 느낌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소리로 약간 짝짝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서, 아, 이게 뭔가 좀 메뉴가 어디에서 어딘가로 넘어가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좀 줍니다. EQ는 아까 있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충전 옵션이 있고요. 에너지 흐름 이렇게 돼 있고, 사용 설명서도 이 안에 이렇게 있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가 막히니까요, 한번 디스트로닉 크루즈 컨트롤 켜볼게요. 지금 얘는 참 쓰기가 편하다고 느껴지는 것이, 보통 크루즈 컨트롤을 켜려면은 크루즈의 on off 버튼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뭔가 다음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지 속도가 설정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주행하다가 그냥 이 세트이 아래 위 방향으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주행하다가 그냥 바로 세트을 누르면 그 속도에서 이 주행 속도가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깊게 누르면 10km 단위로 되고, 얇게 누르면 1km 단위로 그렇게 이 설정 속도가 조절이 됩니다. 지금 앞차와의 거리를 지금 단계가 어느 정도로 돼 있나? 총 4단계 중에 2단계 정도로 설정하고 좀 가보겠습니다.
어디선가 앰뷸런스가, 바로 옆에 있었군요. 요 원형 송풍구도 네, 일단은 좀 클래식한 느낌을 주죠. 그런데 요거가 송풍구를 이제 닫고 열고 하는 게, 요 가운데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이게 세로 방향으로 서 있으면 닫히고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누워 있으면 완전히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 온오프의, 그러니까 송풍구의 그 온오프 그 반응을 잘 해놨네요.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방금 제가 요걸 설명드리는 동안에 차가 하나 이제 끼어들었는데, 이 차는 이제 계속 전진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디스트로닉 요 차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전방을 감지하기 위한 센서는 이 시야의 이 넓이가 넓지는 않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좀 더 요거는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차는 이제 베이직 패키지다 보니까 이 시트의 마감이 이제 아티코라고 하는 그 벤츠에서 부르는 그 인조 가죽이죠. 네, 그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근데 뭐 시트의 촉감 면에서는 원래는 되게 고급 가죽인데 너무 많이 2차 저차에서 쓰여가지고 일반화가 된 나파 가죽 있잖아요. 그만큼의 부드러움은 아니지만 이제 표면상에서는 그런 차이는 있지만 오돌토돌한 면에서 몸에 이렇게 감기는 촉감이나 이런 면에서는 뭐 별다른 불만을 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행할 때 들리는 차가 만들어내는 그런 소음은 지금은 오로지 그 타이어 구르는 소음만 내고 있네요. 네. 저기 차가 좀 끼어드는데 옆에서 분명히 차 하나가 또 뭔가가 오다가 끼어들려고 하겠죠. 그렇게 했을 때 이 디스트로닉이 그걸 잘 감지하는지 한번 일부러 차한테 놔둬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일단 얘는 요 앞에 K7을 따라가고 있어요. 네, 지금처럼 일정한 좀 간격이 있는 데서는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지만 잘 감지를 하네요. 근데 어떤 간격이 짧고 옆에서 갑자기 끼어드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럴 때가 좀 어떤지 이따가 좀 다른 상황이 있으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교통 흐름에 따라 가지고 갈 정도의 그런 주행 상황에서는요, 굉장히 차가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차는 분명히 이제 짧고 작은 차지만 근데 몸무게가 있기 때문에 네, 그 무게감을 좀 줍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주행할 때, 항속을 주행을 할 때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차의 무거움이. 그래서 요 MBUX 그거를 좀 다시 한번 좀 보면요. 일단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넘길 때, 네, 오른쪽에 있는 메뉴로 가려고 하면 네, 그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왼쪽으로 하려면 왼쪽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지금은 또 이렇게 계기판의 테마가 좀 바뀌었죠. 또 요거는 자유롭게 좀 운전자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자동차 설정에서 시스템으로 와가지고 이 디자인 스타일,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디자인을 보면요, 클래식, progressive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progressive군요. 이게 네, 스포츠, 아, 이렇게 스포츠, 네. 그러니까 많이 해외 리뷰 같은 데서 보면 뭐 드래그 레이스 같은 거 할 때 많이 보이는, 네, 그런 익숙한 거죠. 일단 클래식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주니까요. 일단 그 아까 그 이 차의 출력을 숫자로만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는 바늘로 이렇게 보여주니까 조금 더 직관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요 MBUX를 쓰면서 좀 이 메뉴 구성에 있어서 조금 좋다라고 좀 보이는 게 있어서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보통 이렇게 터치스크린으로 많이 돼 있으면 어디에서 누르고 또 그 아래 어디로 누르고 또 누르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렇게 가는 그 과정을 클래식 위에 디자인, 디자인 위에 시스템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지금 어떤 경로를 통해서 현재 이 메뉴에 왔구나 하는 그거를 이 한 스크린 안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좀 좋게 느껴집니다. 지금 요 차가 좀 끼어들려고 하는데, 아, 끼어들려다가 안 끼어드네요. 네. 제가 리뷰 중인 거를 안 건 아니겠죠. 다른 시스템 메뉴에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EQ로 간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연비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그 큰 항목에서 중간 중간 챕터가 남아 있어요, 여기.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어디에 들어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하는 거죠. 다른 메뉴도 한번 볼까요? 웰빙. 이렇게 웰빙에서 이거에서 지금 현재 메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